기독교적 조의 메시지. 다음은 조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대표적인 문구들입니다. 상황과 고인과의 관계를 고려하여 간단한 마음의 말씀을 더해 보내면 좋겠습니다. 천국의 소망으로 위로를 드립니다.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늘의 위로가 넘치시기를 빕니다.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슬픔 중에 주님의 위로를 기원합니다. 슬픔을 함께합니다. 그리고 아버님의 안식을 빕니다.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서 평안하시길 기도합니다. 슬픔과 아픔이 없는 천국에서 부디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삼가 조의를 표하며 예수님의 소망과 위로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아버님 고인께서 하나님의 곁에서 평화로운 안식을 얻길 바랍니다. 아버님 고인께서는 천국에 가셨습니다. 천국에서 다시 만날 날을 소망하시며 모쪼록 위로받으시기 바랍니다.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주님 품 안에서 편히 잠드시기를 빕니다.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삼가 조의를 표하며 천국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주님의 위로를 빕니다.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주님의 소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에서 만나게 될 날을 소망하시면서 위로받으시기 바랍니다.